안녕하세요, IT다있다입니다. 아이폰 십 주년이 되는 해 애플워치 삼 세대 역시 공개됐는데요. 주목할 만한 특징 살펴봅니다. 기존 애플워치는 블루투스로 아이폰과 연계됐는데요. 이번 삼 세대는 휴대폰 없이도 휴대폰처럼 사용 가능합니다. 즉 아이폰과 같은 번호를 공유하는 건데요.
Introducing Apple Watch Series three, and it has cellular built in.
엘티이 버전을 통해 휴대폰 없이도 통화, 메시지 기능이 가능하죠.
New dual-core processor delivering up to seventy percent more core performance.
여기에 dual core 프로세서가 탑재되면서 응용 프로그램 구현 시간은 더 빨라졌고요.
It's really, really fast.
그래픽 역시 부드럽게 처리됩니다.
For the first time on Apple Watch, Siri can talk.
It's sixty-four degrees right now in South Lake Tahoe.
또 음악까지 스트리밍으로 들을 수 있게 됐고요. 방수 기능까지 탑재돼 activity를 즐기거나 잠시 운동을 나갈 애플 유저에게는 매우 편리하겠습니다. 심박수 모니터링과 같은 기능도 강조됐습니다. 애플 하트 스터디를 통해 불규칙한 심박수를 보고하고 의료정보로 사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아무래도 웨어러블 기기의 가장 큰 기능 중 하나가 헬스케어이기 때문이겠죠. Cellular 버전이 삼백구십구 달러고요. Cellular 기능이 없는 모델은 삼백이십구 달러부터입니다. 애플워치는 현재 세계에서 제일 많이 팔린 시계이기도 하죠. 국내 출시일은 미정입니다. 이타이터였습니다.